안녕하세요. 기백약초꾼입니다. 오늘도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폴란드 숲속에 이렇게 왔는데 바람이 이제 설설 불고 또 여기는 나무가 소나무가 상당히 많이 있고 자작나무, 에, 또 떡갈나무들이 이렇게 있는데 에, 우리 구독자 한 분이 이 버섯 사진을 찍어 갖고 저한테 이제 보여주셔서 이것이 무슨 버섯이냐고 여쭤보길래 에, 제가 에, 그분 생각이 나서 이 산에 왔더니 여기 마침 이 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게 황토색 어리알 버섯입니다. 요거는 아주 그 땅에 있었는데 많이 말라 있네요. 여기 말라 있고 이쪽으로도 있는가 한번 에, 이쪽 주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, 여기에도 예, 지금 예, 하나가 있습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딱 있는데 지금 비가 많이 안 와서 이렇게 예, 자라다가 이렇게 멈춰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. 아주 상당히 예, 단단하게 이렇게 보입니다. 또 이쪽으로 또 이렇게 한번 예, 둘러보겠습니다. 예, 이게 나는 데는 상당히 물이 지어서 이렇게 많이 나는데 요즘 날씨가 많이 가물어서 많이는 예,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. 예, 여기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비가 안 오다 보니까 지금 멈춰 있습니다. 음, 상당히 이 버섯이 이 독버섯이지만 이 버섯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황토색 어리알 버섯은 우리나라에도 이제 좀 나지만 이렇게 여기 폴란드, 유럽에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, 예, 이쪽에도 이렇게 있네요. 이게 나는 곳에서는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저쪽에도 이렇게 있고 있네요. 이 황토색 어리알 버섯은 강력한 독을 가진 독버섯입니다. 근데 이 외용으로다가 이 지혈작용과 또 동상치료에 좋고 향균작용뿐만 아니라 이 강력한 살충작용이 있어서 여러분들 거연벌레라고 그러면은 밤나무에 이 기생하는 벌레인데 아주 에, 무화과나 이런데 많이 붙어갖고 우리 농작물을 피해를 상당히 많이 주는 벌레입니다. 그래서 무화과 역병과 또 탄저병에도 이 친환경적 방제와 이 길을 열어주고 있는 이 버섯입니다. 그래서 중국 전통의학에서는 황토색 어리알 버섯으로 외용으로는 말미암는 붓기를 제어해주고 그 다음에 출혈이 있을 때 지혈을 위해서 사용을 하였고요. 또 사람들이 이제 발에 동상이 이렇게 잘 걸리는데 동상이 걸리게 되면은 가렵고 또 진물이 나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전통 중국 전통의학에서는 이것을 말려 가지고 이 버섯의 포자 가루를 환부에 발라 가지고 치료하면은 신통하게 잘 낫는다고 합니다. 이 황토색 이 어레알 버섯은 살충 효과가 대단히 좋아 가지고 이 거연벌레 방제에는 최고로 지금 이 약 중에 이 좋은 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밤나무에 기상하는 약이 한번 번지게 되면 벌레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한데, 이거는 친환경적 그 약물로서 대단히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버섯입니다. 그래서 이 버섯을 안쪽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갈라 보겠습니다. 안쪽에 이렇게 새카매집니다. 요게 이제 새카매지고 조금 있으면 더 마르면은 이것이 이제 가루로 많이 변합니다. 그래서 예전에 우리 선조들도 밭에서나 또 이 농장 일을 하시다가 또 낫으로 이렇게 소를 비고 이렇게 했을 때 이 가루를 말려서 뿌리게 되면은 바로 지혈작용이 되었다고 합니다. 우리 그 어르신들이 예전에는 이런 것을 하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, 이제 이것은 시골에서 이제 병원이 멀고 이렇게 한 데서는 이런 걸 말려 두었다가 이제 칼이나 또 손을 비거나 이렇게 했을 때 얼른 이 가루를 뿌려주게 되면은 이 피가 빨리 멈춰져서 지혈작용이 심하, 예, 좋기 때문에 빨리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 동상에 걸리신 분들은 이 물을 에, 팔팔 끓여 갖고 발을 담궈도 좋고요. 아니면은 이제 이 가루를, 포자가루를 참 모아 두셨다가 우리가 이제 이 동상이 걸리게 되면은 약간 따뜻한 곳에 가면은 가렵고 이렇게 할 때, 진물이 날 때 이것을 얼른 발라주면은 상당히 이 잘 낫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피부병으로 이렇게 인해서 진물이 나고 이런데도 이것을 도포해 주게 되면은 아주 잘 에, 낫고 피부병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 피부병에 사용을 해봤는데 상당히 좋은 효과를 봤어요. 여기에도 이게 지금 조그만 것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여기도 이렇게, 예, 어레알 버섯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. 그래서 요것은 독버섯이지만 이 활용 가치가 굉장히 큰 버섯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피부병에 걸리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가렵고 막 진물이 나고 이럴 때 요 버섯을 가루를 이제 뿌려주게 되면은 그 상처가 더 번지지 않고 잘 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 옴이라는 것도 아시죠? 그 옴에 걸린 사람들도 이 많이 긁어 가지고 이 피부에 진물이 나고 하면은 이것을 뿌려주기를 하면은 거기가 신통하게 잘 아물고 또 더 가렵지 않고 이럽니다. 여기 아주 이쪽에 많이 있습니다. 예, 상당히 여기 버섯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. 황토색 이게 어리알 버섯입니다. 우리 독자 한 분이 이 버섯을 사진을 찍어 갖고 저한테 질문을 드려서 이것을 이렇게 좀 독버섯이지만 이렇게 여러분께 자상하게 이렇게 다는 못 해드리고 이제 대충 이렇게 좋은 점을 골라서 영상을 이런 찍게 됐습니다. 요게 안쪽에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가루를 바르게 되면은 피부병 치료하는 데는 상당히 좋은 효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시 손을 비거나 또 피부가 가려워서 긁을 때 진물이 날 때 요거를 한번 발라 주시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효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황토색 어리알 버섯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폴란드 숲속에도 상당히 이 버섯이 많이 납니다. 아주 이, 이 근처에는 많이 나는데 지금 폴란드에도 많이 가물어서 이제 비가 안 오고 이제 이 비가 조금 오게 되면은 이쪽에 우리가 먹는 식용버섯이 상당히 많이 올라온 곳이라서 제가 오늘 또 이곳을 찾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